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만들 주제는 바로바로 한국 전통 체험입니다. 후. 전통은 일반적인 의미로는 습속이 전대로부터 후대로 전해지는 것으로서 동시에 시간적, 공간적 구조를 제시한다고 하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지킬 만한 풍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상, 주거 양식, 식생활부터 공예, 고유의 독특한 문양, 색, 책까지 우리 문화 전반을 아우르는 나라에서 형성되는 중요한 양식인데요. 이러한 전통은 우리의 결속력을 높이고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알리는 데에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전통 체험이라는 말을 들으니 막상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더라고요. 무얼 가지고 전통 체험이라는 주제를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기억을 되살려보기도 했어요. 어릴 때 몇 번 민속촌에 놀러갔던 기억은 있는데 가장 재밌게 했던 체험이 곤장... 그도 아니면 주리... 다 치우고 그냥 이걸 꺼내기도 했어요. 네, 십사 년 된 한지예요. 어릴 때 만들었던 닭종이 인형이 떠올라서 음... 역시 다 정리하고 액자를 가져왔어요. 한지 그림에 도전해볼 거예요. 삼분할된 액자여서 각각 다른 색으로 차별된 분위기를 내주려고요. 자, 그럼 함께 가실까요? 우선 이 아크릴판은 이번 작업에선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잘 빼둘게요. 자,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필요한 초록색의 알로에 주스 우선 마시고 시작할게요. 맛있다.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액자 프레임과 판을 분리해줄게요. 한지 그림을 작업할 공간을 프레임에 맞춰서 나눠줬지만 판은 한지를 붙이기에는 미끄럽고 예쁘지 않아서 아예 새롭게 캔버스 느낌이 나면 어떨까 싶어서 이것저것 골라와 봤어요. 그 중에서 이 안 쓰는 에코백이 가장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프레임 크기에 맞춰서 선을 그려주고 가위로 잘라서 목공풀로 잘 붙여줄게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작업의 주 재료가 되는 한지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한지 또는 닥종이는 한국 고대의 종이로 중국의 제지술을 도입하여 이를 더욱 발전시켰고 그 품질 또한 매우 우수했습니다. 닥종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삼지닥나무, 안피나무, 닥나무, 뽕나무, 꾸지나무 등의 나무 껍질에 섬유를 뜬 것인데요. 고려시대부터 그 명성이 높아 중국인들도 제일 좋은 종이를 고려지라 불렀고 송나라 손목은 계림유사에서 고려의 닥종이는 빛이 휘고 윤이 나서 사랑스러울 정도라고 극찬하였습니다.
그런 한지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우선 한지 제작에 사용할 닥나무를 채취하고 찝니다. 그 다음 닥나무 껍질을 벗겨 말리는데 이를 흑피라고 합니다. 흑피를 흐르는 물에 열 시간가량 담그어 백피를 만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잿물을 만들고 네다섯 시간가량 백피를 삶습니다. 이후에는 백피를 두드리는데 이 과정을 고해라고 합니다. 닥풀을 만들어 지료와 닥풀을 섞고 물에 백피를 해리시키고 이후 종이를 발로 뜹니다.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한 겁니다. 물을 말리고 건조시킨 후에 방망이질로 각종 주름을 펴줍니다. 이를 도침이라고 합니다. 순서만 들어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고생이 오고 갔을 것 같지 않나요? 예전에는 한지의 여러 특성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생활 도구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한지는 바람과 추위를 잘 막아주어서 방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방 안의 벽에는 물론이고 방 문이나 창문에 한지를 발라서 창호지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지는 가볍고 질겨서 부채를 만들기도 했고요. 한지를 여러 겹풀치로 덧대어서 반짓고리나 필통 등의 생활용품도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작업 중인 한지 그림은 한지를 찢어 붙인 그림입니다. 물감이나 염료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한지만을 사용하여서, 그리고 붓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찢고 어떨 땐 둥글리고 어떨 땐 꼬고 또 어떨 땐 구기면서 붙여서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조선시대에는 태종대부터 조지서를 개-, 설치해서 원료 조달과 종이의 규격화, 품질 개량을 위해 국가적 관심사로 관리해왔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그 명맥이 단절되기에 이르렀죠. 국가 무형문화재로 등재된 우리의 한지는 실생활 어디에서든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재료임에도 실상은 보기 까다롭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아름다움과 우리 고유의 정신에 비례해 무언가 잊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